산골로 가는 것은 세상에 지는 것이 아니다. 세상 같은 건 더러워 버리는 것이다. 눈은 푹푹 나리고 아름다운 나타샤는 나를 사랑하고 어디서 흰 당나귀도 오늘 밤이 좋아서 웅앙웅앙 울을 것이다.
시상식을 개최하게 되어 더없는 기쁨으로 생각합니다. 인생은 짧고 예술은 길다라는 말처럼 그동안 청계문학이 만들어 놓은 예술작품의 흔적이 영원히 이 세상에 남아 사랑과 지지를 받고 읽는 이들의 인생에 의미 있는 행복을 공유하시길 바랍니다.
낙엽의 두 편. 귀하께서는 계간 청계문학 제십칠 집 시부분 전국 신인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당선되었기에 문단 중단과 아울러 신인문학상 상장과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네, 청계문학회 발행인 장형경, 신인문학상 심사위원장 오동춘. 네, 꽃다발 주실 분 무대 위로 금의자 선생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선작 사제지간 사랑. 네, 귀하께서는 계간 청계문학 제십팔 집 수필 부분 전국 신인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당선되었기에 문단 중단과 아울러 신인문학상 상장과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청계문학회 발행인 장형경, 신인문학상 심사위원장 장정문. 다음에는 정창회 선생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창회 선생님 단상으로 오르시기 바랍니다. 십팔 집 수필 부분 전국 신인상 공모에서 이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당선되었기에 문단 중단과 아울러 신인문학상 상장과 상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팔 일 청계문학회 발행인.
어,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유년 일 년 동안에 응모한 많은 시와 수필과 소설을 어, 읽어주시고 가려서 당선작으로 뽑아주신 존경하는 김종삼 선생님, 김현숙 선생님, 오동춘, 장정문, 장형경, 정일상 외 많은 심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화려한 수상식장을 마련해 주신 장형경 회장님을 비롯한 마영인 편집장님, 그리고 행사준비위원 여러분께도 감사 말씀을 여쭙니다.
이천십칠 년 정미년이 저물어가는 섣달 중순입니다. 한참 바쁘실 오후인데도 불구하고 먼 곳에서 이 낯선 곳까지 그 찾아주신 친구들과 어, 가족, 일가 친척 여러분의 다정한 축하와 어, 격려를 진심으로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이 감격스러운 순간을 한평생 기억을 하고 추억하면서 자긍심을 가진 문예인으로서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열렬한 축하와 격려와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또 친구와 가족과 일가 친척의 지원을 잊지 않고 이 사회와 국가와 민족을 깊게 생각하며 정성을 다하여 열심히 글을 쓰겠습니다. 몸이 아프면 약을 먹고 마음이 아프면 글을 쓴다는 어느 선배님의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흔히 시인과 수필가와 소설가는 자유로운 영혼을 꿈꾸는 영원한 방랑자 같은 그런 사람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분들이 쓴 시와 수필과 소설은 현실적으로 각박한 우리 삶의 비상탈출구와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위급할 때 비상탈출구가 필요하듯이 우리 인간들에게는 때때로 자유로운 영혼을 꿈꾸는 시와 수필과 소설이 필요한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함께한 이 청계문학이 혼탁하고 시끄러운 이 나라에 맑고 깨끗한 한 줄기 물줄기가 되어서 혼탁을 정화하고 혼란을 다스리고 어루만지는 치유의 둥지가 되어서 오래오래 끊임없이 발전해가는 청계문학인들의 영원한 둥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많은 독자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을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청계문학을 기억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늘 격조와 은유를 잃지 않고 나날이 발전하는 청계문학의 한 가족이 된 것을 한평생 영광스럽게 생각하며 지내겠습니다. 청계문학과 더불어 청계문학을 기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친구들과 일가 친척, 가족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과 가정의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다가오는 무술년 황금색 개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일 년 내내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신인상 되기 전에는 했는데 신인상 되니까 말씀을 참 잘하십니다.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내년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